안녕하세요. 달빛 아래 화월정원입니다. 내일 새벽에 오 도까지 떨어진다 그래서 급하게 티비다이 있는 쪽으로 비닐을 치려고 해요. 그래서 이렇게 밑에 있는데 다 이렇게 다육이들을 내려놓고 이제 비닐하우스를 치려고 합니다. 급하게 비닐하우스를 만들어서 조금 엉성하긴 하지만 뒤쪽으로도 비닐을 대주고요. 앞쪽도 이런 식으로 비닐을 덮어주었습니다. 티비다이나 선반에 있던 아이들을 전부 다 바닥에 내려놓고 이렇게 비닐하우스를 쳤어요. 이렇게 치고 나니까 내일 새벽에 추워져도 걱정은 안 할 것 같아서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. 티비다이 선반 위에 있는 아이들은 화분들이 크거나 또 추위에 잘 견딜 수 있는 아이들로 이렇게 위치해 주었고요. 비닐하우스에 못 들어간 아이들은 이렇게 스티로폴에 넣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뚜껑을 닫아서 추위를 조금 막아주려고 이렇게 했습니다. 그리고 옆에 있는 건 잎꽂이 애들인데요. 이렇게 넣어주고 이렇게 나중에 이렇게 뚜껑을 닫아줄 겁니다. 그리고 티비다이에 있는 아이들을 잠깐 볼까요? 이렇게 보이죠? 이렇게 꼬냥미인도 이 안에다가 잘 넣어놨어요. 추위에 좀 견딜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넣어놓으면요. 그리고 티비다이가 좋은 점이 뭐냐면은 요 밑에다가 이렇게 추위를 막을 수 있게 작은 아이들은, 그리고 아주 약한 아이들은 이쪽으로 이렇게 넣어놨습니다. 지금 여기가 옥상이라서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거든요. 그래서 바람이 불어서 비닐이 막 날아가고 막 이래서 그거에 대해 좀 신경을 썼습니다. 이렇게 티비다이 있는 쪽하고 비닐하고 찍찍이를 붙여가지고 이렇게 떼었다 붙였다 하게끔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. 그래서 노지에서 키우시거나 아니면 옥상에서 키우시던 분들 전부 다 베란다로 많이 움직이시잖아요. 근데 저는 다육이 단풍 든 모습이 너무 이뻐서 조금 더 지켜보려고 이렇게 옥상에 비닐을 쳤습니다. 지금 보이는 것은 티비다이 서랍인데요. 여기에 콩분에 있는 다육이랑 약한 아이들을 이렇게 넣어놨거든요. 그래서 비닐하우스를 한번 치고 또 이렇게 서랍에다가 넣어놔서 추위에 아주 잘 견딜 수 있을 것 같아요. 당분간 이렇게 키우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여기 보이는 것은 티비다이 밑인데요. 이렇게 안쪽에는 립토스를 넣어놨고요. 요 바깥쪽으로는 라울이나 이런 아이들, 새로 들인 아이들 이렇게 신경 써서 키워야 될 아이들을 이쪽으로 밑으로 놔줬습니다.
저번에는 이 선반이 왼쪽에 있었잖아요. 근데 오른쪽으로 위치를 이동시켜 줬고요. 밑에 이 꼬지도 보이죠? 이렇게 작은 아이들은 밑에 선반으로 이동시켜 줬고요. 다육이 수형이 큰 아이들은 이쪽으로 위치해 줬고요. 이미 티비다이보다 바람이 많이 불어서 이렇게 비닐을 통과시켜 가지고 이렇게 끈으로 묶어주도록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이렇게 요 아이는 새로 들인 아이인데요. 이거 에본인데 요 아이도 요 비닐하우스 안쪽에 위치해 줬고요. 여기 밑에 보시면 요거 아메치스도 있고요. 호접묵음도 이쪽으로 옮겼고요. 이게 당인도 이렇게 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선반 중간에는요, 요번에 분갈이한 아이들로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. 아직 뿌리 내리지 않고 좀 약하기 때문에 보온이 잘 될 수 있게 이렇게 중간으로 위치해 주었습니다. 내일 새벽에는 오 도까지 떨어진다고 하네요. 베란다에서 키우는 다육이는 괜찮지만 노지에서 키우거나 이렇게 옥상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신문지를 덮어주거나 비닐을 덮어줘야지 다육이들이 냉해를 안 입을 것 같아요. 지금까지 달빛 아래 화월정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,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